스가랴서 구 장의 말씀은 성전 건축을 그동안 진행을 하다가 중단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격려하고 독려해서 다시 짓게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스가랴서가 잘 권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 장까지는 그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구 장부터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성전의 재건 사업이 다 끝났어요. 그 두 번째 성전이 다 완공이 됐어요. 그리고 한 사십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그 사십 년의 세월이 흐른 다음에 유다 족속에게 스가랴 선지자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시 선포할 때는 팔 장까지는 너희들이 열심히 해서 성전 재건을 다시 해라. 그래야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가 여호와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성전 재건이 다 이루어, 이루어지고 나서는 이 유다 족속에게 어떤 말씀을 하는가 하면은 나중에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스라엘이 성전 건축 다 하고 나서 잘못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이렇게 스가랴 선지자의 말대로 성전 재건이 다 이루어지게 되면은 우리에게 주변의 핍박과 박해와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외부적인 환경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다시 모인 이 예루살렘 땅에서 번영과 자기네들이 번성하는 그러한 일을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번성하고 우리의 삶이 번영하게 될 거야. 그리고 주변의 모든 우리를 괴롭히는 나라들은 다 없어질 거야. 성전만 다 완공하게, 완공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다 이렇게 해주실 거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성전 재건이 다 이루어지고 나서 세월이 흘러가는데 이 주변 나라들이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은 거기에서 막 번성하고 모든 일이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하고 나면은 내 생각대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주변의 모든 어려움이 다 없어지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내가 어떤 일을 다 했는데도 여전히 어려움은 남아있고 여전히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한국에서 미국 올 때, 야, 미국 가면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야. 어, 한국에서는 어렵게 살았지만 미국은 그 넓은 땅에서 그 넓은 땅을 누리며 축복된 삶 속에서 우리가 평안하게 어, 살아갈 거야. 뭐 이런 꿈을 안고 살아왔어요. 근데 여기 와보니까 어디 그래요? 똑같잖아요. 여기 와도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문제들이 있고, 여러분 다 그러한 어려움을 겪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짓고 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서 평안해지고 기쁘게 되고 번성하고 주변의 강대국들은 다 물러가고 그럴 거야.
아, 근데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이 사람들이 물러가지 않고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족속들, 유다 족속들의 마음속에 신앙에 대한 회의가 생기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나? 정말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가? 아, 이러면서 신앙에 대한 회의가 일어날 때 이때 스가랴 선지자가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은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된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주시는 최후의 승리가 있으니까 그 승리를 바라보고 종말론적인 미래를 바라보고 그 미래에 대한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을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이스라엘 족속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어떤 미래를 바라보게 하는가 하면은 너희들 주변에 나라들이 너희들을 많이 괴롭히고 있지. 우리 민족을 괴롭히는 나라들이 주변에 많지. 그런데 그 나라들이 다 멸망할 거야. 다 없어질 거야. 여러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내 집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멸망할 것이다. 너희들을 괴롭히고 있는 그 나라가 강성하고 번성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 그 나라들을 다 물리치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 최후의 승리를 주실 것이니까 지금 무슨 일이 되지 않는다고, 지금 당장 눈앞에 어떤 일이 해결되지 않는다고 신앙에 대한 회의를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어려움이 있어도 시련이 있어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수리아, 두로, 시돈, 블레셋 같은 나라들입니다. 이 나라들은 다 이스라엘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들이었어요. 국경을 접하고 있으니까 심심하면 들어와서 괴롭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수리아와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이 나라들을 다 하나님이 쳐서 멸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그 두로와 시돈의 죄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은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와 시돈을 멸망시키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가 어떠했어요? 굉장히 지혜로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혜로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두로와 시돈을 멸망시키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지혜로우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두로와 시돈의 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두로와 시돈을 멸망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은 어떤 나라였는가 하면은 해상무역이 발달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이 페니키아 상인들의 이야기거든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무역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나라를 번성하게 만들었어요. 뭐가 잘못된 거예요, 도대체? 지혜로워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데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그 돈을 많이 벌어갖고 자기네들을 위해서 성을 쌓았어요. 요새를 쌓았어요. 나라의 국방을 튼튼히 했어요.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두로와 시돈의 지혜로움에 대하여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잘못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두로와 시돈의 지혜로움이 왜 잘못됐는가 하는 것은 에스겔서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여졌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아멘. 두로가 지혜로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혜로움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니고 인간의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기 위한 지혜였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없는 자들을 핍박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강포하고 악을 행하고 그 지혜로 돈을 벌어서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자랑을 하고 자기의 것을 내세우고 인간적인 것을 앞세우는, 그래서 자기들의 지혜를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벌었다고 자기네들이 번성한다고 그 안에서 불법이 행하고 부정이 행해지고 잘못된 일들이 만연해졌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돈이 생기면 그렇게 되나 봐요. 저는 그렇게 많은 돈이 없어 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돈이 생기면 그렇게 되나 봐요. 사람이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또 너무 아름다우니까 자기의 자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름다운 거는 참 좋은 일인데 여러분 아름다워도 겸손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겸손하게 낮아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에게 지혜가 있었는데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이들이 교만하여졌습니다. 물질의 부요함을 가지고 죄악을 저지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지혜를 잘못 사용하였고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자신을 자랑하는 일들이 이방 민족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로와 시돈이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얼마나 돈이 많았으면 은을 티끌같이 쌓아놓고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아놨겠어요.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요새를 건축했다는 것입니다. 안전한 성을 만들고 그 안에 물질을 잔뜩 쌓아놓고, 아, 이제는 우리가 잘 살게 되었다. 우리가 세상에서 최고다. 아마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멘. 하나님이 이러한 지혜로 인한 교만함, 지혜로 인한 자랑, 지혜로 인한 죄악들, 이러한 것들을 심판하시게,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안전에, 안전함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물질의 번성을 누리자 이들이 교만하여서 죄악 가운데 극단적인 교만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추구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따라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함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일입니다. 내가 좀 가지고 있다고, 내가 좀 뭘 해놓았다고, 내가 좀 뭐 큰 게 있다고, 내가 좀 공부를 했다고, 내가 많은 지식이 있다고 그 인간적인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미래의 비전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에 열어주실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애써서 성을 쌓고 요새를 만들고 이 안에 있으면 우리는 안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쌓은 수고가 다 헛수고가 되고 허망한 것이 되고 만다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예언을 하셨죠. 그 스가랴를 통하여 예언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수리아가 무너지고 두로와 시돈이 멸망당하고 그리고 블레셋이 없어질 것이다. 여러분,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이 말씀이 있고 나서 이백 년 후에 알렉산더가 헬라 제국을 건설합니다. 이 헬라 제국을 건설할 때 이 나라들이 다 멸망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스가랴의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심판하심으로 이스라엘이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장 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유다 백성들을 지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세상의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끝까지 십자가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최후의 승리를 얻게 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더욱 겸손하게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